불완전 전격종지입니다. 그것은 5도와 1도로 끝나는 전격종지에 맞는데 바로 마지막 음, 상성부의 마지막 음이 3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불완전 전격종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제 악보에 직접 적으신 걸 보시면서 첫 번째 마디와 세 번째 마디에 보시면 도샵, 베이스의 도샵 위에 그 화음이 있습니다. 거기서 이 화음의 성질, 자, 바로 이 부분의 화음 성질이 무엇으로 들리십니까? 네, 감칠화음입니다. 잘 들으셨고요. 이 감칠화음이 그럼 결국 이 G 메이저의 조성 안에서 어떠한 화음 기능으로 표시가 될까요? 예, 바로 감칠화음이기 때문에 7도 7화음이고 이 G 메이저의 조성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5도에 대한 7도 7화음으로 표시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 이제 여러분이 적은 상성률의 그 주 멜로디에서 나타나는 동기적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이 여기서 나타나는 동기적 특징 한번 누가 설명해 보겠습니까? 첫 두 마디만 가지고 설명을 해도 좋습니다.
도약으로 상행한 다음에 순차적으로 좀 내려와서 된 것 같아요.
예, 말을 잘 하셨는데 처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첫 마디에서는 C, 솔 바로 어떻습니까? 6도 상행 도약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곧바로 순차 진행으로 내려오는데 하행하는데 이때 바로 리듬이 붙전 리듬이죠. 이렇게 1마디, 2마디에 합쳐진 이 동기는 이 곡을 지배하는 굉장히 중요한 동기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 A 파트, 즉 첫 번째 부분의 마지막 그 질문인데요. 여러분이 1, 2마디 듣고 다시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이 이 첫 번째 부분의 텍스처에 대해서 한번 제가 물어보고 싶은데, 텍스처란 바로 음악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성부의 역할을 말합니다. 즉 여러 가지 성부가 있다면 어떤 성부가 주선율을 담당하고 어떤 성부가 반주형 또는 어떤 성부가 베이스를 담당하느냐, 이러한 역할을 규명하는 건데요. 자, 이 곡에서 나타난 지금 텍스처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몇 성부로 들리나요, 여러분?
세 성부요.
네, 3성부로 지금 나눠지고 있습니다. 각 성부의 역할을 여러분이 혹시 파악하셨나요?
네.
맨 위에 성부는 선율을 맡고요. 두 번째 성부는 화음 배경 반주를 해주고 밑에 베이스 성부는 화음의 베이스를.
네, 3성으로 나눠졌는데 맨 위의 성부는 바로 주선율을 담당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맨 밑에가 여러분이 아까 적었듯이 베이스, 화성적 베이스가 보입니다. 그리고 가운데 성부는 여러분이 계속 들으셨겠지만 펼친 화음 반주인데 그 리듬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리듬이 세잇단 리듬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이러한 구조가 계속 첫 번째 파트를 지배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이제 대조적인 두 번째 파트를 보시겠는데요. 바로 첫 번째 파트와 완전히 어떻게 다른가를 비교하면서 분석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한번 다시 두 번째 부분을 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차이점이 있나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
자, 두 번째 부분은 이렇습니다. 가장 큰 차이점, 제가 먼저 질문드리면 길이 면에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나요? 길이 면에서.
A보다 좀 더 짧은.
네, 맞습니다. A는 아까 8마디의 기본 악절 구조를 갖고 있는데 이 부분은 축소돼서 6마디로 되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그렇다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성에 대한 질문입니다. 조성에서 지금까지 A 파트에서는 첫 번째 부분은 G 메이저가 그대로 유지됐지만 이 두 번째 파트는 어떻습니까?
E 마이너를 암시하는 화음이 좀 더 많이 들어요.
네, 중간에서 시작, 두 번째 파트가 시작은 G 메이저로 했지만 중간에서 약간 나란한 조인 E 마이너의 조성이 약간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. 그 화음이 혹시 그 화음을 말해줄 수 있나요? 어떤 화음이었나요? E 마이너를 암시하는 화음은? 네, C, 레샵, 파샵이라는 화음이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짧게나마 E 마이너의 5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. 그리고 이 두 번째 파트의 가장 중요한 변화점이기도 합니다. 바로 동기가, 즉 주된 중요한 선율적 동기가 어떻게 표현되고 있나, 즉 텍스처랑도 관련이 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습니까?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.
두 번째 부분은 A에서는 소프라노가 선율적인 역할을 담당했는데 그 A에서 그 소프라노의 역할이 베이스로 가서 베이스가 솔, 시, 도, 레, 미 이렇게 <laughs> 움직이고 있었어요. 그리고 나머지 이제 화성적인 배경이나 이런 건 다른 성부에서 이제 가운데 성부는 여전히 화성을 풀어주고 소프라노는 동형 진행으로 이렇게 화음을 좀 보여주는데 순차적으로 좀 잘 보여주고 있었어요.
네, 텍스처 자체는 잘 들으셨는데 아쉽게도 음은 틀리셨습니다. 그러니까 첫 1, 2마디의 그 선율, 이 리듬적 특징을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서 이 두 번째 부분을 어떻게 이용을 했냐면 바로 어디죠? 소프라노 상성이 아닌 베이스에서 음정 자체는 이렇게 옮겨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발견을 잘 하셨는데 음은 좀 못 맞추셨죠. 그리고 나머지들은 그대로 유지되는 게 굉장히 그거는 잘 보셨고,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위에 상성부도 단순히 동기가 변하긴 했지만 어떻게 됐죠? 자, 이 상황은 아까 첫 번째 부분에서는 단선율이었지만 여기는 음이 첨가돼서 이성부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부분과의 대조를 통해서 두 번째 부분까지 분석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악보 없이 분석을 함으로써 더 효과적으로 굉장히 집중적으로 하나의 작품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셨길 바랍니다. 오늘 청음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